우크라이나 전쟁이 장기화되면서 세계 각국의 군수협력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 시점에 한국과 우크라이나 사이에서 믿기 어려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한국이 10만 발에 달하는 포탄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우크라이나가 연구용 제트엔진 1대를 교환했다는 이야기가 흘러나온 것입니다. 단순한 무기 거래를 넘어선 숨겨진 전략적 의도가 있다는 분석이 나오면서 국제사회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거래가 특히 주목받는 이유는 바로 우크라이나의 항공 엔진 기업인 모터시치와 직결되기 때문입니다. 모터시치는 과거부터 중국, 러시아, 그리고 서방 여러 나라가 탐내던 전략적 자산으로 꼽혀왔습니다. 헬리콥터와 전투기, 무인기까지 다양한 항공 플랫폼에 필수적인 동력을 공급하는 이 회사는 단순한 민간 기업이 아니라 전략산업의 심장이라 불릴 만큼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그런데 한국이 중국을 제치고 이 모터시치와 연결될 수 있는 길을 열었다는 가능성이 제기되면서 상황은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단순히 포탄과 엔진을 맞바꾼 것이 아니라 우크라이나 전쟁 이후 동북아 안보 지형까지 흔들 수 있는 거대한 판의 이동이 시작된 것 아니냐는 겁니다. 여기서 질문은 분명해집니다. 왜 한국은 10만 발의 포탄이라는 막대한 자산을 제공하면서까지 연구용 제트엔진을 확보하려 했는가? 그리고 이 과정에서 모터시치를 둘러싼 국제적 경쟁 구도가 어떤 전환점을 맞이하게 된 것인가? 오늘 우리는 이 사건의 이면을 깊이 파헤쳐 숨겨진 전략과 그 파급 효과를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단순히 무기거래라는 차원을 넘어서 한국의 방위산업이 어떻게 세계적인 판에서 자리매김하려 하는지, 그리고 그 배경에서 어떤 지정학적 계산이 오갔는지 명확히 보이게 될 것입니다. 모터시치는 단순한 항공 엔진 제조업체가 아닙니다. 1907년에 설립된 이 회사는 소련 시절부터 군용 항공기 엔진의 핵심 공급원으로 성장해왔습니다. 특히 헬리콥터 엔진 분야에서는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어 수십 년 동안 러시아 군수산업의 심장 역할을 해왔습니다. 하지만 우크라이나가 독립한 이후 러시아와의 관계가 악화되면서 모터시치는 새로운 생존 전략을 찾아야 했습니다. 그 틈을 파고든 나라가 바로 중국이었습니다. 중국은 오랜 기간 자체 항공기 엔진 기술에서 뒤처져 있었기 때문에 모터시치 인수에 사활을 걸었습니다. 2017년 중국 기업이 모터시치 지분의 56%를 확보하며 사실상 경영권을 가져가려 했습니다. 만약 이 인수가 성사됐다면 중국은 전투기와 헬리콥터 엔진 분야에서 단숨에 세계적 수준으로 도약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미국은 이를 좌시하지 않았습니다. 중국이 모터시치를 장악할 경우 동북아와 인도태평양 전체의 군사균형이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우크라이나 정부는 2021년 안보를 이유로 중국의 인수를 전격 차단했습니다. 모터시치는 다시 국가 소유로 전환됐고 중국은 막대한 손해와 함께 국제 분쟁까지 겪어야 했습니다. 이 사건 이후 모터시치는 뜨거운 감자가 되었습니다. 기술은 뛰어나지만 정치적, 외교적 압박으로 인해 아무나 접근할 수 없는 상황. 미국과 유럽은 우크라이나가 모터시치를 서방 진영과 공유하길 원했지만 전쟁으로 인해 모든 계획이 뒤엉켰습니다. 바로 그 순간 한국이 등장한 것입니다. 한국이 제공한 10만 발의 포탄은 단순한 군수물자가 아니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절실히 필요했던 전쟁 지속 능력을 의미합니다. 포탄은 곧 전쟁의 숨통이고 한국은 그 대가로 단순한 금전적 이익이 아닌 연구용 제트엔진이라는 열쇠를 쥐게 된 것입니다. 이는 모터시치와 연결될 수 있는 첫 단서였고 중국을 제치고 새로운 판을 여는 기회가 되었습니다. 이제 질문은 더욱 선명해집니다. 한국은 왜 굳이 연구용 제트엔진을 원했을까? 단순한 연구 목적일까? 아니면 차세대 항공 엔진 기술에 도약하기 위한 전략적 포석일까? 그리고 이것이 KF-21 전투기와 미래 한국형 엔진 개발과 어떤 연관을 갖게 될까? 한국이 연구용 제트엔진을 확보하려 한 이유는 단순히 새로운 부품을 들여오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 배경에는 한국 방위산업이 안고 있는 근본적인 과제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바로 차세대 전투기 KF-21 의 독자적 완성과 그 이후를 대비한 항공기 엔진 기술 자립입니다. KF-21 보라매는 현재 미국 제너럴 일렉트릭 GE 의 F414 엔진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이 엔진은 검증된 성능을 자랑하지만 근본적으로는 외국산 의존이라는 한계를 벗어날 수 없습니다. 한국은 KF-21 개발을 통해 세계적인 전투기 클럽에 진입했지만 아직 엔진만큼은 독자 기술이 부족한 상태입니다. 따라서 차세대 전투기나 무인 전투기 혹은 초음속 드론까지 자체적으로 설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독립적인 엔진 개발 능력이 필요합니다. 이 지점에서 연구용 제트엔진의 가치는 막대합니다. 단순히 한 대의 엔진이 아니라 그 안에 담긴 기술적 데이터와 구조적 노하우, 그리고 테스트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경험치는 한국 항공산업이 다음 단계로 도약하는 발판이 됩니다. 특히 우크라이나 모터시치는 수십 년간 다양한 군용 엔진을 개발해온 기업으로 그들의 기술은 러시아와 서방 기술의 장점을 모두 흡수한 독특한 색깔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우크라이나는 전시 상황으로 인해 자체 연구개발 여력이 크게 줄어든 상태입니다. 이런 시점에서 한국이 필요한 군수 지원을 제공하고 그 대가로 연구용 엔진을 확보하는 것은 양측 모두에게 우크라이나는 절실한 포탄을 얻고 한국은 돈으로도 사기 어려운 실제 엔진과 기술적 데이터를 손에 넣게 되는 것입니다.
윈윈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한국이 이 연구용 엔진을 기반으로 자체 테스트를 진행한다면 KF-21의 개량형 혹은 차세대 한국형 엔진 개발에 실질적인 이정표를 세울 수 있습니다. 이는 미국이나 유럽의 통제를 받지 않고 한국 스스로 독립적인 군수 생태계를 구축할 수 있는 초석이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번 거래는 단순한 무기 교환이 아니라 한국 항공산업의 미래를 위한 거대한 투자이자 향후 동북아 전략 구도에서 한국이 자주적 위치를 확보하기 위한 중대한 도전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소식이 알려지자 국제사회의 반응은 즉각적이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미국과 중국, 그리고 우크라이나의 입장은 극명하게 갈렸습니다. 먼저 미국은 한국과의 긴밀한 동맹 관계를 고려했을 때 이번 협력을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은 KF-21 개발 과정에서도 핵심 기술을 지원했고 한국이 인도태평양 지역에서 확실한 군사적 동맹으로 자리 잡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이 모터시치와의 연결고리를 통해 항공 엔진 기술을 확보하는 것은 장기적으로 미국이 신뢰할 수 있는 동맹의 기술 기반을 강화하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중국의 손에 넘어가는 것보다 훨씬 바람직한 결과였던 셈입니다. 미국은 특히 중국의 모터시치 인수 시도가 좌절된 이후 우크라이나와의 방산 협력을 면밀히 관리해왔습니다. 중국이 만약 모터시치를 장악했다면 중국은 전투기와 헬리콥터 엔진 기술에서 비약적인 도약을 이뤄냈을 것이고 이는 곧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에 심대한 위협이 될 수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번에 한국이 포탄 제공을 통해 연구용 제트엔진을 확보했다는 사실은 중국을 배제하면서 동시에 동맹국을 강화하는 이중 효과를 거둔 사례라 볼 수 있습니다. 미국 입장에서는 지정학적 승리와도 같은 셈입니다. 반대로 중국의 반발은 불가피합니다. 중국은 이미 2017년부터 모터시치 지분을 확보하려고 막대한 자금을 투자했고 심지어 법적 분쟁까지 감수하면서도 인수를 밀어붙였습니다. 하지만 2021년 우크라이나 정부가 안보를 이유로 이를 차단했고 결국 중국은 국제소송에서 패배하면서 수십억 달러의 손실을 떠안아야 했습니다. 이런 아픈 기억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한국이 우크라이나와 새로운 협력 관계를 맺고 엔진을 확보했다는 소식은 중국의 입장에서 굴욕에 가깝습니다. 그동안 중국이 노렸던 기술적 돌파구를 한국이 차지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더 나아가 중국은 이번 사건을 자국의 항공 엔진 개발 지연과 직결된 문제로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중국은 여전히 자체 전투기 엔진 성능에서 서방 수준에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터시치 인수를 통한 기술 확보에 사활을 걸었지만 실패했고, 이제 한국이 그 자리를 차지하는 모양새가 됐습니다. 이는 중국 항공산업의 자존심에도 큰 상처를 남기고 동북아 군사기술 경쟁에서 중국이 한 발 밀릴 수 있다는 불안감을 자극합니다. 우크라이나의 입장은 상대적으로 실용적이고 현실적입니다. 현재 전쟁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가 절실히 원하는 것은 무엇보다 즉각적이고 안정적인 군수 지원입니다. 포탄은 전쟁의 생명줄과도 같으며 하루에도 수천 발이 소모되는 상황에서 한국이 제공한 10만 발은 그야말로 전략적 자산입니다. 특히 한국은 이미 미국, 폴란드 등과 협력해 대규모 포탄 생산 능력을 입증한 국가로 우크라이나 입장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공급처 중 하나였습니다. 이런 배경 덕분에 한국은 단순한 무기 제공국을 넘어 전략적 파트너로 격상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또한 우크라이나는 모터시치 문제를 통해 국제 외교 무대에서 유연하게 움직여왔습니다. 중국의 회사를 넘기면 단기적 자금은 확보할 수 있었지만 미국과 서방의 반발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결국 우크라이나는 장기적으로 서방 진영에 더 가까이 서는 길을 택했고 이번에 한국과의 협력 역시 같은 연장선상에 있습니다. 서방과의 신뢰를 잃지 않으면서도 필요한 자원을 확보하는 균형 잡힌 선택이었던 셈입니다. 종합적으로 볼 때 이번 사건은 단순한 무기 교환이 아니라 지정학적 계산과 국제적 이해관계가 얽힌 복합적인 전략적 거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의 손을 묶으면서 동맹국을 강화했고 우크라이나는 생존에 필요한 전쟁 자원을 얻었으며 한국은 미래 항공산업의 핵심 기술을 손에 넣었습니다. 세 나라의 이해관계가 절묘하게 맞아떨어진 결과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풀리지 않은 의문이 남아있습니다. 한국이 확보한 연구용 제트엔진은 단순한 참조용에 불과할까? 아니면 모터시치와의 본격적인 협력을 예고하는 신호탄일까? 만약 후자라면 이는 단순히 군수 기술 확보 차원을 넘어 한국이 동북아 항공 엔진 시장에서 새로운 축으로 부상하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점이 국제사회가 앞으로 가장 주목할 대목입니다. 한국이 이번 거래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가장 큰 성과는 단연 항공 엔진 독립성의 가능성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KF-21 전투기, T-50 훈련기, 수리온 헬리콥터 등 다양한 기체를 자체 개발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핵심인 엔진만큼은 미국과 유럽에 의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 한계가 아니라 방산 수출 전략에서도 심각한 제약으로 작용했습니다. 아무리 기체 성능이 뛰어나도 엔진 수출 통제가 걸리면 수출 계약이 지연되거나 무산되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독자적인 엔진 기술 확보는 한국 방위산업의 오랜 숙원 과제였습니다. 이번에 확보한 연구용 제트엔진은 단순히 하나의 장비 그 이상입니다. 그 안에는 금속 합금 기술, 연소실 설계, 터빈 블레이드 제작 방식, 고온 내구성 테스트 데이터 등 수십 년간 축적된 노하우가 집약되어 있습니다. 한국은 이 엔진을 분석하고 시험 운용하면서 엔진 제작의 전 과정을 체계적으로 학습할 기회를 얻게 됩니다. 이는 마치 고급 교본을 손에 쥔 것과 같으며 단순한 부품을 넘어 전체 기술 체계를 이해할 수 있는 실물 교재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연구용 엔진의 가치가 특히 큰 이유는 모터시치의 독특한 기술적 배경에 있습니다. 모터시치는 러시아식 고출력 엔진 설계와 서방식 신뢰성 중심의 설계를 모두 경험한 기업입니다. 따라서 한국이 확보한 엔진은 양쪽의 장점을 동시에 살펴볼 수 있는 희귀한 사례가 됩니다. 이런 경험은 향후 KF-21 외 개량형 엔진을 자체적으로 개발하거나 차세대 무인 전투기와 초음속 드론용 엔진 설계에 직접적인 밑거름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은 이미 무인기와 고속 드론 개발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방과학연구소와 민간 항공기업이 협력해 차세대 스텔스 무인 전투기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 이때 가장 큰 난제가 바로 엔진입니다. 무인 전투기는 유인기보다 작고 가볍지만 고출력과 장시간 비행을 동시에 만족시켜야 하기 때문에 효율적이고 소형화된 엔진이 핵심입니다. 이번에 확보한 연구용 제트엔진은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단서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민간 분야에서도 파급 효과는 큽니다. 최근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와 소형 제트 여객기 개발 분야에서도 엔진 기술은 절대적인 기반입니다. 한국은 전기식 추진 기술을 연구하고 있지만 아직 중장거리와 고속 비행에는 제트 엔진이 필수적입니다. 따라서 이번 연구용 엔진 확보는 단순히 군사적 차원을 넘어 한국 항공우주 산업 전체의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국제적 위상 변화도 주목해야 합니다. 지금까지 항공 엔진 시장은 미국, 영국, 프랑스 등 소수 강대국이 독점해왔습니다. 이들 국가는 기술 유출을 철저히 막으며 자국의 정치 외교적 영향력을 확장하는 수단으로 활용했습니다. 한국이 이번 거래를 통해 엔진 기술의 핵심에 접근하게 됐다는 사실은 단순한 기술적 성취를 넘어 전략적 독립성을 확보하는 과정의 출발점입니다. 이는 곧 한국이 향후 글로벌 항공 엔진 시장에서 잠재적 경쟁자로 부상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방산 수출 측면에서도 의미가 큽니다. 한국은 이미 K2 전차, K9 자주포, 천무 다연장 로켓 등 지상무기에서 세계적인 입지를 확보했으며 폴란드 등 유럽 국가와 대규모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항공기 수출은 엔진 문제로 한계가 있었습니다. 만약 한국이 독자적인 엔진 개발에 성공한다면 KF-21을 비롯한 항공기 수출에서 외부 통제 없이 계약을 체결할 수 있고, 이는 한국 방산 수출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꾸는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물론 이번에 확보한 것은 연구용 엔진 단 한 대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그 상징성과 학습 효과는 결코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한국은 이 기회를 통해 엔진 독립의 초석을 마련했고, 이를 기반으로 장기적인 기술 축적과 차세대 개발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포탄 10만 발이라는 대가가 결코 가벼운 것은 아니지만 미래 항공산업 전반을 고려했을 때 그 이상의 전략적 가치를 지닌 선택이었다는 평가가 나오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한국과 우크라이나의 포탄 엔진 교환은 단순히 전시 상황에서 이루어진 임시 협력을 넘어 한국 방위산업의 향후 10년, 나아가 30년을 좌우할 거대한 분기점으로 해석됩니다. 단 한 대의 연구용 제트엔진일지라도 그 안에 담긴 기술과 경험은 한국이 독자적 엔진 개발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첫걸음을 의미합니다. 이 첫걸음이 성공적으로 이어질 경우 한국은 세계 항공산업의 지형을 바꿀 잠재적 주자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바로 기술 자립이라는 키워드입니다. 지금까지 한국은 KF-21 보라매 전투기를 비롯한 다양한 항공 플랫폼을 개발하면서도 여전히 엔진만큼은 외국 의존을 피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연구용 엔진 확보는 그 고리를 끊어낼 수 있는 가능성을 열었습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분석하는 수준을 넘어 실제 엔진의 구조와 운용 특성을 직접 경험할 수 있다는 점에서 그 의미는 결코 작지 않습니다. 이는 향후 수십 년 동안 한국 방위산업이 나아갈 방향을 결정지을 기초가 됩니다. 국제사회의 반응을 살펴보면 미국은 이번 사건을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중국의 영향력을 차단하면서 동맹국 한국이 기술적 이득을 얻는 것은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과도 맞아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중국은 오랫동안 노려왔던 모터시치 기술을 결국 한국이 일부 확보하는 상황에 직면하면서 뼈아픈 패배를 맛보게 됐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생존을 위해 필요한 포탄을 얻었고, 동시에 한국과의 협력을 통해 장기적 파트너십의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이처럼 세 나라의 이해관계가 교차한 지점에서 한국은 더 이상 주변국이 아닌 게임의 중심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하게 된 것입니다.
하지만 현실적 과제는 여전히 많습니다. 연구용 엔진 하나로 모든 기술을 확보할 수는 없으며 실제로 독자 엔진을 개발하려면 수십 년에 걸친 투자와 끈질긴 연구가 필요합니다. 엔진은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소재공학, 열역학, 정밀가공, 전자제어 등 수십 가지 첨단 분야가 총체적으로 결합된 집약체입니다. 한국이 독자 엔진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은 연구 인력과 자금, 그리고 국가 차원의 장기 전략이 필요합니다. 동시에 미국과 유럽의 기술 장벽과 외교적 압박을 어떻게 관리할지도 중요한 과제가 될 것입니다. 중국의 견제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중국은 이미 모터시치 인수 좌절로 큰 손실을 입었고, 앞으로 한국이 이 분야에서 두각을 나타낸다면 외교적 경제적 수단을 동원해 견제할 가능성이 큽니다. 예컨대 한국의 방산 수출 시장에서 경쟁을 심화시키거나 외교 무대에서 압박을 가하는 방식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한국은 이번 성과를 확대해 나가되 동시에 국제 정치적 리스크를 세심하게 관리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 사건이 지닌 의미는 결코 축소할 수 없습니다. 한국은 이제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연구용 엔진 확보는 단순히 기술의 시작점일 뿐이지만 이는 한국이 독자적인 엔진을 개발할 수 있는 잠재력을 세계에 입증한 사례입니다. 만약 이 기회를 기반으로 장기적인 투자와 꾸준한 연구를 이어간다면 한국은 머지않아 독자 엔진 보유국이라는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한국은 단순한 무기 생산국을 넘어 세계 방산 패권의 구조를 바꿀 수 있는 진정한 게임 체인저로 떠오를 수 있습니다. 앞으로 한국의 길은 선택의 연속이 될 것입니다. 단기적 이익에 머무를 것인지 아니면 장기적 비전을 위해 고난의 길을 걸을 것인지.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번 포탄 엔진 교환이 한국 방위산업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이는 한국이 외부의 통제에서 벗어나 스스로의 힘으로 미래를 설계하려는 의지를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이었습니다. 결국 이번 사건은 한국이 세계 항공 엔진 시장에 본격적으로 도전장을 내밀기 위한 서막이자 동북아 지정학의 균형을 바꿀 수 있는 잠재적 분기점입니다. 한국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이번 거래는 단순한 포탄 10만 발의 대가를 넘어 21세기 국제 질서를 재편하는 역사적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